네, 안녕하세요.
예.
충무로 한 장 주십시오.
예. 400원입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
여기에서 충무로까지 얼마나 더 가야 합니까?
여기서 5정거장 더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각 역마다 안내방송 나옵니다.
예. 예, 고맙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.
제인?
미라?
와, 제인 맞구나. 반갑다.
나도. 어우, 사진에서 본 것보다 더 예쁘다.
Thank you.
<laughs>
근데 찾아오는데 어렵지 않았어?
아니, 사람들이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줘서 쉬웠어.
어, 다행이구나.
그런데 나 은행에서 돈을 바꿔야 하는데 가까운 은행이 어디 있니?
그래? 그럼 내가 안내해줄게. 같이 가자. 그래, 갑시다.
안녕하세요. 충무로 한 장 주십시오. 안녕하세요. 충무로 한 장 주십시오. 여기에서 충무로까지 얼마나 더 가야 합니까? 여기에서 충무로까지 얼마나 더 가야 합니까?
여기서 다섯 정거장 더 가셔야 됩니다. 여기서 다섯 정거장 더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각 역마다 안내방송 나옵니다. 그리고 각 역마다 안내방송 나옵니다.
사진에서 본 것보다 더 예쁘다. 사진에서 본 것보다 더 예쁘다. 근데 찾아오는데 어렵지 않았어? 근데 찾아오는데 어렵지 않았어?
사람들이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줘서 쉬웠어. 사람들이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줘서 쉬웠어.
다행이구나. 다행이구나. 그런데 나 은행에서 돈을 바꿔야 하는데 가까운 은행이 어디 있니? 그런데 나 은행에서 돈을 바꿔야 하는데 가까운 은행이 어디 있니? 그럼 내가 안내해 줄게. 같이 가자. 그럼 내가 안내해 줄게. 같이 가자.